안녕하세요. 시니어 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노후 건강과 즐거움을 책임질 자전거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전거가 좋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으셨겠지만 아직 망설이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자전거가 왜 평생의 취미이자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선택인지 확신하게 될 겁니다. 자전거를 타야 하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건강입니다. 자전거가 건강에 좋다는 말을 많이 들었지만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좋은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시죠? 자전거가 건강에 좋은 이유는 차고 넘칩니다. 우선 자전거는 체중관리에 탁월합니다. 비만은 당뇨, 고혈압 등 성인병의 원인인데 자전거를 꾸준히 타면 자연스럽게 다이어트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산책도 좋지만 운동 효과 면에서는 자전거가 훨씬 우수합니다. 무릎 관절이 걱정되신다고요? 자전거는 안장에 앉아 페달을 밟기 때문에 하체에 부담이 적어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체 근력을 강화하는 데 좋습니다. 자전거가 굴러가려면 끊임없이 페달을 밟아야 하기 때문에 당연히 하체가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허벅지 근육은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으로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허벅지가 얇아지면 건강의 적신호로 보고 긴장해야 합니다. 성인병 발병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자전거를 타면 하체 근력이 강화되어 성인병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심폐지구력 향상에도 자전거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심폐 기능은 점점 떨어집니다. 심장에서 피를 뿜어내는 힘이 약해지고 혈관 내 노폐물이 쌓여 심장질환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호흡기 근육도 약해지고 폐활량이 주는 것도 나이 들면서 찾아오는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조금만 운동해도 숨이 차는 게 그 때문입니다. 심폐 기능의 약화는 어쩔 수 없는 노화 현상이지만 자전거를 타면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자전거는 정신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요즘 노인 우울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전거를 타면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기분이 좋아집니다. 자전거를 타본 분들은 페달을 밟는 동안에는 슬픔이나 우울한 감정이 끼어들 여지가 전혀 없다는 걸 잘 아실 겁니다. 바람을 맞으며 자전거를 타면 머리가 맑아지고 스트레스가 사라집니다. 자전거를 타면 스트레스 호르몬 코티솔 수치가 낮아지고 기분 좋은 호르몬인 엔돌핀이 분비되어 불안감이 줄어들고 행복감이 높아집니다. 불면증 치료에도 효과적입니다. 자전거 타기는 명상과 비슷한 효과를 줍니다.
규칙적인 페달링과 호흡을 하면서 주변 상황에 집중하면 명상할 때처럼 생각이 자연스럽게 흘러갑니다. 자전거를 타면서 정신이 맑아지게 되는데 이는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자전거는 나 자신의 건강뿐 아니라 지구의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자전거는 온실가스를 배출하지 않는 친환경 교통수단입니다. 자동차 대신 자전거를 타면 이산화탄소 배출을 크게 줄일 수 있어 지구온난화 예방에 기여합니다. 전 지구적으로 매년 배출되는 온실가스는 약 510억 톤에 이릅니다. 그중 우리나라는 한 사람이 약 12톤의 이산화탄소를 배출한다는 조사가 있습니다. 12톤 중 4분의 1이 넘는 양이 자동차 운전에서 발생합니다. 중형차 한 대가 1년에 25,000km를 주행한다고 가정할 때 배출되는 이산화탄소가 3,275kg이나 된다고 합니다. 이 말은 자동차 대신 자전거를 타면 한 사람이 3톤이 넘는 온실가스를 줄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이유로 자전거는 공동체의 건강성을 나타내는 지표종과 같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자전거를 타는 사람이 많을수록 그 사회가 건강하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한평생 살다가 세상을 떠날 때 후손들에게 지속 가능한 생태계를 물려주는데 나의 자전거 타기가 작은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면 가슴이 뿌듯해질 것 같습니다. 나란 존재가 세상에 도움이 됐다는 자부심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자전거를 타야 할 이유가 하나 더 생겼습니다. 자전거가 건강에 좋고 지구온난화 예방에 일조한다는 것도 알겠는데 60이 넘은 나이에 타도 될까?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저는 도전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러시아의 문호 톨스토이는 67세에 자전거를 처음 배웠습니다. 60세에 본 늦둥이 아들이 사망해 실의에 빠졌다가 자전거를 타면서 이겨냈다고 하는 이야기가 전해옵니다. 이처럼 톨스토이에게는 자전거가 위로이자 치유였던 셈입니다. 자전거를 타기에 너무 늦은 나이는 없습니다. 자전거를 타면 나이 같은 건 전혀 의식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 나이 걱정은 하지 마시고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만 처음 배우는 분들은 안전을 위해 집 근처 학교 운동장에서 충분히 연습한 후에 도로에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1시간 동안 자전거 빨리 타기 세계 신기록을 두 번이나 작성한 스코틀랜드의 사이클 선수 그레엄 오브리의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오브리는 심한 우울증과 조울증을 앓았습니다. 세 번이나 자살을 시도했는데 한 번은 그날따라 일찍 퇴근한 아버지에 의해 발견돼 목숨을 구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자전거를 통해 우울증을 극복하고 세계적인 선수가 되었습니다. 그는 자전거 덕분에 자신의 삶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오브리는 우리에게 시간을 만들어서라도 자전거를 타라고 말합니다. 그는 자신이 가장 두려워하는 건 90세가 되어 과거를 돌아보며 젊었을 때 자전거를 더 많이 타지 못한 걸 후회하는 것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도 100세가 되는 날 70대 젊었을 때 자전거를 더 많이 탈 걸 하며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금 바로 자전거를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은 인생 후반전에 자전거를 타야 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의 영상 어떻게 보셨습니까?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니어 플러스는 인생 2막을 살고 계신 시니어에게 플러스가 되는 정보와 지식을 드리는 채널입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